안녕하십니까, 붕어나라TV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선찌를 사용을 해서 외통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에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한번 있었는데요. 그때는 찌 몸통에 한 4마디 정도, 찌탑에 4마디 정도만 딴 상태에서, 봉돌만 뺀 상태에서요. 그렇게 낚시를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. 오늘은 최대한 목수를 좀 많이 따서 거의 찌탑 끄트머리 한 목 정도까지 편납을 조금 더 감아서 찌맞침을 해 놓은 상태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상태에서 목줄만 띄고 부력을 한번 맞춰봤더니 두 목 정도까지 찌가 올라오는 것을 봤습니다. 그래서 맨 아래에 있는 스냅도래까지 떼어내시고 찌를 맞추게 되면 한 4목, 5목까지 더 올라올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침력을 좀 많이 주기 위해서, 부력을 많이 감쇄시켜 주기 위해서 편납을 조금 더 달아서 1목 정도, 맨 위에 있는 1목 정도까지 찌를 맞춰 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사선찌로 외통 낚시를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사용할 찌는 사선찌입니다. 사선찌는 저 하나밖에 가지고 있지 않고요. 요 사선찌의 부력은 0.8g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채비를 다 달아 놓은 상태에서 봉돌만 떼고 이 정도까지 지금 잠김 상태를 맞춰 놨습니다. 이 찌에 대한 잔존 부력이 생각보다 상당히 좀 많이 있는 것을 좀 확인을 했고요. 바늘만, 목줄만 떼어내고 찌를 맞히게 되면 이 정도까지 찌가 올라오더라고요. 아마 맨 아래쪽에 있는 스냅도래까지 제거를 하게 되면 더 많이 올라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찌를 맞춰 놓고 이 상태에서 낚시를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편납을 좀 감아 놨습니다. 채비는 전과 동일한 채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봉돌은 지금 현재 한 3.1g 정도 되는 일반 봉돌을 달아놨습니다. 유동폭은 7.5에서 8cm 정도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떡밥만 달고요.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캐스팅을 1차 했고요. 해서 찌를 좀 던져 놨는데요.
좀 잔입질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8시이고요. 현재 기압은 1015 헥토파스칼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지만 조금 움직이니까 약간 좀 더운 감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. 오늘 사용할 떡밥은 아쿠아 3함만 사용을 했고요. 역시 마찬가지로 신선한 옥수수도 같이 준비했습니다. 찌가 잘 빨렸는데 입질로만 찌가 움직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. 붕어가 가끔 원줄을 건들고 내려가는, 지나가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. 저는 외통낚시를 할 때 편납을 찌 다리에만 감고 있고요. 원줄에는 그 어떤 편납도 감지 않습니다. 원줄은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. 어허, 지금 캐스팅을 했는데요. 했다가 찌가 올라오질 않아서 찌가 쑥 감고 내려가고 있는 걸 챔질을 했습니다. 사선찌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제가 지금 다른 데 쳐다보느라고 찌가 움직이는 걸 못 보고 나중에 발견해서 챔질을 했습니다. 2.4칸, 아이고, 그치, 깜빡하는 입질에 챔질을 했는데요. 그래도 걸려 나오네요. 사선찌로 나왔습니다. 사선찌로. 지금 사선찌로 낚시를 좀 하다가요. 사선찌와 내림찌에 대한 차이를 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사선찌에는 지금 2.2칸을 지금 꽂아서 낚시를 좀 하고 있었는데요. 입질이 좀 살짝, 사선찌는 지금 2.2칸에 꽂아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. 제가 2.4칸 낚싯대를 한 대를 더 폈습니다. 지금 2.4칸에 사용할 찌는 내림찌를 한번 써서 두 개를 간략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어허, 찌가 그냥 들렸어. 그런데 아이고, 이거 자, 왼쪽 내림찌에서 입질이, 자, 원래 이 정도면 챔질을 하죠. 어우, 자, 지금 일단 찌가 그렇게 좀 표현이 돼서 챔질을 했더니, 그치. 그렇지. 내림찌 외통낚시 황토떡밥입니다. 넣은 떡밥이 더 훨씬 먼저 가라앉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내림찌를 사용한, 아이고, 옳지. 찌가 또 예쁘게 들어갔네요. 예쁘게. 찌에서 나온 붕어입니다. 황토떡밥 사용했습니다. 지금 사선찌로 외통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아이고, 찌 잘 빨리네. 그렇지. 아이고. 네, 오늘 사선찌하고 내림찌하고 두 가지 찌에 대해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좀 해봤고요. 황토를 또 오후에는 또 황토를 좀 섞은 떡밥을 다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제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황토를 섞은 떡밥이 조금 더 입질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오후가 되면 될수록 황토를 넣은 떡밥을 쓰면 쓸수록 그 붕어의 씨알들이 조금씩 더 커지고 있는 것을 좀 확인을 했고요. 사선찌를 사용을 하시든지 내림찌를 사용을 하시든지 일단은 아무리 찌맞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찌맞춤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사선찌에 대해서는 잔존부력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요. 거의 한목 정도 수준까지 찌를 맞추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만 입질을 조금 더 수월하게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
해가 지금 뜨긴 떴지만 그래도 바람도 시원하게 솔솔 잘 불고 있어서 낚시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마치겠고요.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